나고 나무도 별로고 그 산은 돈도 안 돼요.
민철이 소리쳤습니다. 저는 놀랐습니다. 민철 도련님.
저도 형수님 재산에 권리 있어요. 형수님 남편이 제 형이었잖아요.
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. 표정으로 나갔습니다. 저는 그날 밤 잠을 잘 수 없었 이천팔 년 가을이었습니다. 저는 마을 슈퍼에 갔습니다. 슈퍼 앞에 마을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. 이장 박철수, 송이 상인 김상호, 그리고 몇몇 마을 사람들. 저는 인사했습니다. 이... 하지만 그들의 눈빛이 이상했습니다. 할지 몰랐습니다. 다음 날 아침,
셨어요?
수지는 평소처럼 무표정했습니다.